타워레코드 K-POP Lovers를 보고 계신 여러분, 하나 둘 셋,
Showtime 뉴이스트! 안녕하세요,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뉴이스트 리더 제이알입니다.
안녕하세요, 뉴이스트 렌입니다.
안녕하세요, 뉴이스트 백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뉴이스트 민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뉴이스트 아론입니다.
네, 드디어 저희가 단독 이벤트가 결정되었습니다.
네, 십이월 십이일 어, 동경 시부야 악세에서 낮과 밤 두 차례를 걸쳐 어, 저희가 공연을 한다고 합니다. 기대해주세요.
네, 그리고 이번부터 타워레코드와 K-POP LOVERS가 함께 합동 기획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또 저희가 일본에서 이벤트를 기획하는 과정에서 어, 저희를 더더욱 알릴 수 있도록 저희가 매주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꼭 확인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뉴이스트였습니다.
Urban Electro Band 감사합니다. 안녕.
하나 둘 셋, Showtime 뉴이스트! 안녕하세요, 뉴이스트입니다.
Urban Electro Band
네, 저희의 첫 일본 공연이 도쿄돔이었는데요. 저희한테는 정말 감격스러운 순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일본 분들이 어, 환호를 너무 크게 해주셔서 저희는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민현 씨는 어땠나요?
저도 일본 팬들의 그 큰 환호 때문에 제 가슴이 아주 그냥 쿵쾅 쿵쾅 거렸습니다.
<laughs> 네, 가슴이 쿵쾅 쿵쾅 거렸어요.
네, 이번에는 어, 다른 선배님들이랑 같이 한 무대였지만 다음번엔 저희만의 단독 무대를 보여드릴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laughs>
네, 저희가 에피소드라고 하면은 하라주쿠에 갔었는데요. 그때 패션이 되게 유- 유명한 거리인데 특이한 패션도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렌이 좀 패션을 보면은 약간 이게 있어요.
네.
이게, 아, 이게
쿵쾅, 쿵쾅이 있어요. <laughs> 네. 아, 저도 정말 그때 어, 패션 거리에 가서 어, 많은 어, 옷도 구경하고 했었는데 정말 가슴이 쿵쾅쿵쾅 거렸고요. 그리고 정말 사고 싶었지만 네, 샀습니다. 그래서
샀습니다. 샀습니다. 네, 그리고 거기에 또 그게 있었죠. K-pop 가수들의 레코드를 판매하는 그 레코드점이
아,
아.
있었는데 저랑 제이알이 거기 갔었어요. 가서 저희 뉴이스트 그 네, 앨범이 이렇게 있어서 그걸 들고 영상도 찍고 했는데 정말 너무 감동의 순간이었죠.
앨범이 아.
그죠?
네, 아.
가슴이 어땠죠?
쿵쾅쿵쾅 했어요. 네, 다음에도 일본에 가서 좋은 것들 많이 보고 오겠습니다. 많이 보고 와서 이렇게 얘기 드릴게요.
또 얘기 드릴게요. 네. 지금까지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뿅뿅뿅.
하나, 둘, 셋.
Showtime 뉴이스트! 안녕하세요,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입니다.
네, 어, 우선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어, 우선 제 옆에 있는 렌. 어, 렌은 네, 정말 우선 외모가 정말 아름, 아름답습니다.
섹시하죠. <laughs>
아,
그리고 렌은 패션 감각이 뛰어나서 항상 어디 가, 가든지 눈에 띄죠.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또 다리가 매우 깁니다.
아,
아, 맞습니다.
다리가
감사합니다.
네, 정말 부러운 점 중에 하나고요.
네, 다리가 매우 길고
또 하나가 있다면 렌은 자기 관리가 아주 철저한 멤버이기 때문에 항상 자기 전에 피부 관리를 하는 그런 멤버입니다.
팩을 붙이고 자죠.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어, 제가 제이알을 어, 봤을 때는 어, 제이알은 정말 리더로서 어, 저희를 잘 이끌어가고 또 항상 저희가 힘들 때면 이렇게 조언도 많이 해주고 어, 다 같이 파이팅하자 이런, 네, 이런 멘트도 많이 해주고 정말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아우라가, 네, 빛이 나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아우라 없는데?
아우라 없는데?
최고. 아우라 나잖아요, 빛.
어디지? <laughs> 어디?
네, 아, 그러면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럼 백호는 일단 아우라가 없어요.
네, 잘생겼죠 일단.
아,
<laughs> 일단 장난이고, 아, <laughs> 아우라 있는데 백호 같은 경우는 딱 봐도 강인한 몸에
저도 맞습니다. 네, 둘 다 아우라가 없어요.
어,
강인한 인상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실 때 어, 백호를 제일 기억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렌이랑 약간 그런 점이 저는 부럽거든요.
음, 부러, 부러운가요?
부럽습니다. 네.
그럼 제가 리더하겠습니다.
아, 그걸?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어, 이제 제 차례인가요? 아론 형은 어, <laughs> 아론 형은 뭐지?
뭔가요?
에이.
<laughs> 네, 이래요. 아론 형은 이래요. 어, 네, 일단 미국에서 와서 영어를 잘하고요.
귀엽죠?
장점이라고는
애교랑
어, 애교도 많고,
핸섬한 외모?
핸섬한 외모인데.
네, 핸섬한 외모, 스마트함, 아, 다 갖추고 있어요. 정말 더러우니까 하지 마요. 네. <laughs> 정말 잘생겼어요.
<laughs>
네, 저희 아론 형 사랑해요.
그럼 아론 형 이제 마지막으로 민현이.
네, 민현이는요. 어, 일단 키 커요.
키 커요.
네.
네, 끝.
끝!
네,
감사합니다.
네, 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네,
에이, 무슨,
네.
네, 민현이는 어, 키도 크고요.
에이.
네, 감미로운 목소리 가지고 있고요.
오, 노래 한 곡?
음, 노래 한 곡
한 소절.
안 되는 걸 알면서 또 전화 걸었어.
한번 불러주세요.
네.
와우.
네, 지금까지 뉴이스트였습니다.
여러분, 뉴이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끝난 거예요, 설마?
타워레코드 K-POP Lovers를 보고 계신 여러분, 하나, 둘, 셋, Showtime 뉴이스트! 안녕하세요, 뉴이스트입니다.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입니다.
네, 페이스에서는 의자, 그리고 액션에서는 가면, 이렇게 크고 작은 소품들을 이용해서 어, 사람들 눈에 기억에 남으려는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어, 마침 이렇게 의자가 여기 있어요. 안무 포인트를 네, 제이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제가 원래는
이게 또 많은 분들이 따라 하셨을 건데
네, 저희가
네.
되게 힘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원래는 이 의자로 돌리는 게 아니지만 아무 의자라도 됩니다.
자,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역시.
우후!
네, Face는 이렇게 의자가 돌리는 게 포인트고 액션은 뭔가요?
네, 액션은 간단합니다. 가면을 이렇게 한쪽 손에 들고 있다가 쓰면 돼요.
네.
네, 아주 간단합니다.
네.
네가 누군지 널 보여줘 쓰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뉴이스트였습니다.
Urban Electro Band
감사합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New Established Style Tempo라는 곡을
뭐라고요?
그 뭐죠?
뭐라고요?
한번 원어민 발음 한번 해주세요.
네, New Established Style Tempo.
네, 저는 그 인트로 곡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나
그 인트로 때 제가 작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가장 기억에 잘 남는 것 같아요.
어.
음, 네, 저는 어, 샌디라는 곡이 정말 기억에 남는데요. 왜냐면 샌디가 어, 팬들을 지칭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어, 제가 팬들을 위해서 준비한 첫 네, 곡인 곡이 샌디예요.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저는 아무래도 제 솔로곡 생일 축하해요가 가장 좋은데요.
네. <laughs>
네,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불러드릴까요?
네, 조금
한 소절.
네, 한번 보여주세요.
불러주세요.
어느 추운 겨울날.
네, 민현.
<laughs> 왜 듣기 좋았는데.
<laughs> 알았어. 어.
네, 저는 저희가 최근까지 활동했었던 Not Over You라는 곡.
네, 불러주세요.
네. 숨이 막혀.
네, 제이알.
네.
네, 네, 네.
미안해 있을 때 못 느꼈지 But I'm so lonely 수백 번씩.
알았어.
네, 그 곡은 저희가 어, 첫 번째 타이틀곡 Face나 두 번째 타이틀곡 액션과는 정반대로 약간 밝고 신나는 분위기의 곡이라서 어, 많은 팬분들께 저희의 색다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해서 전 가장 인상이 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아론
네, 저는 개인적으로 I'm Sorry 제일 좋아요.
어, 불러주세요.
싫은데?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I'm Sorry는 약간 알앤비
<laughs>
예, 맞아요.
어,
스타일이니까 저는 알앤비 노래 좋아서 네, I'm Sorry 제일 좋아요.
그래서 안 부를 건가요?
네, 지금까지 뉴이스트였습니다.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Showtime 뉴이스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뉴이스트입니다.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입니다.
네, 제가 하루만 멤버 몸을 바꿀 수 있다 그러면 저는 어, 아론 형이랑 바꾸고 싶어요.
네. 어, 왜요?
어, 일단 아론 형이 영어를 굉장히 잘하죠? 알죠?
그렇습니다.
음.
すごいです
야,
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어, 해외 공연을 가게 된다면 자유롭고 자연스럽게 영어로 인터뷰를 하고 싶네요.
ね.
아, 저도
네.
아,
이거는 한 번은 닮아보고 싶은
모든
네.
것 같네요.
나라에서 영어를 다 사용하기 때문에.
그럼, 그럼 레는?
네, 저는 제이알군과 한번 바꿔보고 싶습니다.
레는
제가 말하기도 전에 캬 뭐예요, 캬. 네, 왜냐면 제이알군과 제이알군이 리더잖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리더 역할을 해보고 싶습니다.
잘할 수 있겠어요?
네, 안 됩니다.
네, 잘할 수 있습니다.
그, 안 됩니다.
안 됩니다.
<laughs>
그럼
안 돼요.
네.
자,
저를 건너서 마지막으로 백호.
아, 뭐 제가 마지막인가요?
네, 마지막입니다.
저는 민현이랑 한번 바꿔보고 싶은데, 왜냐면은
키 커요.
이유는 알 것 같네요. 네, 알 것 같네요.
민현상과 이 뉴이스트노 이치방 세가 타카이 까라 되고 싶습니다.
내가 다카이?
네, 일본어로 아주 유창하게.
네. 그죠?
네, 그럼 지금까지 뉴이스트였습니다.
Urban Electro Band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Showtime 뉴이스트 타임. 안녕하세요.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입니다.
네, 일본 하면은 아무래도 저는 모든 곳을 다 가보고 싶은데 꼭 한 곳만 뽑으라면 디즈니랜드를 한번 가고 싶어요.
네. 아,
제가 또 애니메이션을 좋아하고 만화를 좋아하니까 일본이 애니메이션을 유명한데 디즈니랜드 한번 꼭 가면 재밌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제가 어릴 적에 한번 가본 기억이 있는데 너무 어릴 적이라 제가
네.
네, 알겠습니다.
안 나요. 그래서 꼭 가서 재밌게 놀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そうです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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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는 어 온천 가고 싶습니다.
아,
네, 스파 한번 하고 싶습니다.
또 일본 하면 또 온천이죠.
그렇죠.
네.
일본 하면 온천, 온천 하면 일본.
네, 꼭 가고 싶습니다.
저는 또 그리고 삿포로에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정말 눈이 많이 왔어요.
음.
그래서 너무 재밌었거든요. 다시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그때는 저랑 아론이 못 갔기 때문에 가게 된다면
네, 다 같이. 다 같이.
아,
재밌는 곳 소개해 주세요 저희한테.
네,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뉴이스트였습니다.
Urban Electro Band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Showtime 뉴이스트 타임. 안녕하세요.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입니다.
네, 저희가 요즘 일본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쪽부터 좋아하는 단어 하나씩 말씀해 주세요.
네. 아, 제가 요즘에 기억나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네. 뭐죠?
히마토키.
히마나토키 한가할 때?
네.
한가할 때.
한가할 때.
네, 저는 문장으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어, 皆さん楽しかったですか?
어, 무슨 뜻인가요?
네, 어, 여러분 즐거우시나요?
아,
네, 저는 어, 민현이한테 하고 싶은 말인데 うるさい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아, 시끄러워.
이게, 아니 이게 민현이가 시끄러운 게 아니라 노래를 너무 많이 부르기 때문에 제 한국어로 시끄러워 이렇게 좀 그래서 일본어로 한번 배워봤습니다.
시끄러워. 그죠. 네, 그래서 저는 문장으로 하겠습니다. 皆さん一緒に盛り上がりましょう. 여러분 함께 즐겨요.
즐겨주세요.
제가 무대에서 꼭 이 말을 하고 싶었어요.
와우.
그럼 이번에 할 때 해주세요.
꼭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본 무대에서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아론 형.
네. 어 만약에 마, 같이 쇼핑 하면 네.
아.
아,
いくらですか?
얼마예요?
필요한 단어죠.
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Showtime 뉴이스트 타임. 안녕하세요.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입니다.
네, 일본 아티스트 분들 하면 저희 뉴이스트가 다 공통적으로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있습니다.
네, 네, 어, 바로 오츠카이, 그리고 또 아라시, 또 어, 카툰, 또 야마시타 토모히사, 네, 등등의 가수들이 있죠.
네, 소개해주세요.
네, 그리고 저는 윈즈의 Everyday라는 노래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짧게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Everyday 二人はも와라테 여기까지.
네, 아, 이렇게 저희가 좋아하는 일본 아티스트 분들 봤는데 저희 일본에서 공연을 또 하니까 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뉴이스트였습니다.
Urban Electro Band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Showtime 뉴이스트 타임. 안녕하세요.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입니다. 네, 저희가 이 개월 동안 일본 단독 콘서트 때문에 어, 매주 동영상 코멘트를 하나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이 마지막 회입니다.
하지만 다음 주 십이월 십일 동경 시부야 악스에서 하는 저희들의 콘서트에서 저희를 직접 만나뵐 수 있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뉴이스트였습니다.
Urban Electro Band
감사합니다.